안녕하세요. 오늘은 거제도 수아수산에 왔어요. 여기는 수아 아빠라는 유튜브 회를 치는 유튜브인데요. 그 회 하는 곳인데요. 여기에는 물고기 종류가 8가지가 있나? 아, 8가지, 한 열 몇 가지쯤이 있어요.
빨리 가자, 꽃게! 꽃게! Roar, dinosaur! Roar, dinosaur!
여기에 무슨 물고기가 있냐면 쥐치도 있고 뭐 이런 물고기, 뭐 도다리, 새꼬시도 있고 다리도 있고 등이 있어요. 여기는 회도 팔고 유튜브도 찍어요.
우리가 오늘 산 생선 이름이 뭐지요? 참돔.
오늘 저희가 여기에 온 이유는 참돔을 사려고 여기에 왔어요. 참 있어요.
빨리 가자.
오늘 재밌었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